봄아, 누르고 말해봐.
아빠 음식 사러 가려면 택시 타고.
누르고 누르고 말해봐.
올리고 싶으면 이쪽.
이렇게 누르고 지금 누르고 말해봐.
차가 고장나서 이쪽. 아, 아. 아빠 여기 읽어줘.
줘봐. 누르고 말해봐.
아빠 이거 읽어줘.
봄아, 아빠 말 들려?
아빠, 아빠 이거 읽어줘.
친구들이 놀이터에서 놀고 있어요. 나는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 잘 봐.
응?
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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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불다, 브루너, 돌다,
에!
로디, 미니, 캠프, 줄넘기, 미끄럼틀, 모래성을 쌓다, 공, 숨다, 서다, 앉다, 춤추다.
로드, 미니.
봄아, 아빠 말 들려?
아빠 이거.
라디오. 봄아, 아빠 말 들려?
어? 아빠 이건?
베니.
뱀.
봄아, 아빠 말 들려? 누르고 말해봐.
이거는 끄다.
봄아, 누르고 말해봐.
아빠 이건 끄다.
밀다.
밀다. 이건
봄아, 누르고 말해봐, 아빠한테.
숨다. 아빠 숨다.
누르고, 누르고, 버튼을 누르고 아빠한테 말해봐라.
아빠 이건 뭐야? 아빠 우유?
봄이, 아빠한테 말해봐라.
아빠 아빠 아빠.
어, 버튼을 누르고 말해봐라.
김치, 스파게티, 오렌지, 칼, 사탕, 당근 주스, 빵, 햄버거, 케이크, 햄버거, 나, 스파게티,
버튼을 누르고 말을 해라, 말을. 말을 해라, 말을. 아빠라고 불러봐라. 버튼을 누르고 아빠라고 불러봐라.
김치, 아이스크림, 과자,
봄아, 버튼을 누르고 아빠라고 불러봐라.
밥, 미역, 케이크.
아빠 해봐.
응?
아빠 해봐, 아빠.
응? 아빠 이건 뭐야?
고장났어?
어.
버튼을 누르고 아빠 해봐, 봄아.
아빠 이거 읽어주라고.
머리를 감아요. 발을 닦아요.
아빠, 아빠.
손을 닦아요. 세수를 해요. 이를 닦아요.
응?
몸을 닦아요.
응?
팔을 닦아요. 목욕을 해요. 봄아, 누르고 얘기해봐.
이건
놀이방이지요.
이렇게
놀이방에 뭐가 있나요?
책상.
또.
이 의자 밟고 올라가면 안 되는데.
근데 의자 밟고 올라갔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응. 나나, 난, 응.
봄이도 올라가? 그러면 안 되지.
난, 난 장난감 가지러 올라가.
그러면 안 돼.
어, 아빠, 그럼 아빠한테 부탁해요?
음, 그래야지.
그러면 이건
화장실.
장난치면 안 돼요?
장난치면 안 되죠, 화장실에서.
따따, 따따, 이제? 안녕노, 아빠 이제 안녕노.
장난치면 안 돼요, 안 돼요. 침실이에요.
옷장 들어가면 안 돼?
옷장에 들어가면 안 되지요.
이건 불에, 불에 가면, 부, 불에 아 뜨거니까 가면 안 돼요?
부엌이에요. 그렇지요.
이건 나나, 꽃 꺾으면 안 돼요?
나나 아트.
아뜨, 아뜨?
아빠 꽃을 꺾으면 안 돼요?
꽃을 꺾으면 안 되죠.
또
세탁실이에요.
세탁기 들어가면 다칠 수가 안 돼.
그렇죠. 안 되죠.
이, 이건 폴리.
신호등을 따라서 안전하게 건너야죠. 봄아, 아빠한테 얘기해봐. 누르고.
아니, 이거 읽어줘요. 아빠 바보네.
누르고 말해봐.
아빠 이거 읽어줘 좀.
그 읽을 게 뭐 있어. 누르고 얘기해봐, 봄아.
아빠, 아이.
봄아, 이거 누르고, 어, 누르는 거 성공했어.
마, 아빠가, 엄마, 아빠가 책 안 읽어줘.
말해봐. 입에다 대지 말고 말해봐.
아빠가 다 읽었어. 네가 물어봐서
말해봐.
엄마, 이거는 폴리. 아빠 이거는
봄아, 말을 해, 말을.
다 알잖아.
어떠 아니야, 다 몰라.
말을 해. 어, 이거 누르고 말해봐. 아빠 해봐.
아, 아빠. 응, 이건 뭐야?
아빠.
아빠, 저 이거 읽어줘.
캡, 버키,
이건 먹기. 아빠, 아빠, 아빠,
포스티, 스푸키, 포크, 후퍼, 스쿨비, 덤프, 미니.
아빠, 아빠,
누르고 이야기해야지, 누르고. 아빠 불러봐.
응, 아빠, 아빠, 아빠.
봄이 책 줘.
안 돼, 내 거예요.
얘기해봐, 봄아.
아빠, 안, 안.
안 할 거야?
응.